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믿음의 여정에서 가장 근본적인 질문, 바로 우리 신앙의 뿌리를 어떻게 지성적으로 변호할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은 사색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이 귀한 지혜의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의 말씀을 더 널리 퍼뜨리는 귀한 씨앗이 됩니다. 이 채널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잠시 마음을 모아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당신의 한없는 자비와 은혜, 그리고 영원한 지혜로 저희에게 허락하신 구원자의 그 감미로움과 탁월함의 기쁨으로 찬양드립니다. 이제 저희가 당신의 존재와 능력, 그리고 영광의 확실함을 증언하고자 할 때 저희의 말이 오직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저는 우리의 신앙을 변호하는 법이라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이는 흔히 변증학이라고 불리는 학문 분야에 속합니다. 변증학을 뜻하는 그리스어 아폴로기아는 우리가 기독교인이라는 사실에 대해 사과하거나 미안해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변증학이란 오랜 세월 동안 비신자들이나 회의론자들이 제기해온 여러 반대 의견에 대해 지성적이고 논리적인 답변을 제시하는 학문입니다. 저는 제 삶의 상당 부분과 가르침의 노력을 이 변증학이라는 분야에 쏟아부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이 주제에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오랜 생각 끝에 저는 변증학의 가장 기본적인 근본, 즉 우리 사유의 출발점이자 논증의 초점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저는 변증학 분야에서 제 생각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한 인물의 저작들을 다시 깊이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통찰력은 저뿐만 아니라 교회 역사를 통틀어 변증학이라는 학문 전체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물론 그 인물은 수세기 전 북아프리카 히포의 주교였던 아우렐리우스 아우구스티누스입니다. 아우구스티누스의 글을 다시 읽으며 저는 그가 이성과 믿음 사이에 그었던 구분에 다시금 깊은 흥미를 느꼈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에게 이 두 가지는 분명히 구별될 수는 있지만 결코 분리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이성과 믿음이 서로에게 공생관계와 같다고 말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우리는 잠정적인 형태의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시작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우리가 이해하고 아는 만큼 그 말씀을 신뢰합니다. 하지만 때때로 그 믿음은 약해서 우리가 지적인 확실성이나 확신이라고 부를 만한 것에 이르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지점에서 아우구스티누스는 중요한 점을 지적합니다. 믿음이 이성을 잠정적으로 포용하는 것처럼 믿음 그 자체는 결코 비합리적인 것으로 이해되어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성경적 믿음은 창조주께서 하나님의 형상의 일부로서 우리의 인식 과정에 심어주신 합리성에 의존합니다. 그래서 아우구스티누스는 우리 모두가 항상 명심해야 할 날카로운 구분을 제시합니다. 바로 믿음과 맹신의 차이입니다. 맹신이란 아무런 견고하고 합리적인 근거 없이 무작정 믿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은 근거 없는 믿음입니다. 마치 일부 실존주의 철학자들이 우리에게 강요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믿음이 이성과 적대적이라고 말하며 기독교인이 되기 위해서는 어둠 속으로 도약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예수님의 팔이 우리를 붙잡아 추락하지 않게 해주시리라 막연히 희망하면서 말입니다. 하지만 불합리한 것을 믿는 데에는 아무런 미덕이 없습니다. 사실 우리의 지성이 비합리적이고 비논리적이라는 이유로 단호하게 거부하는 것을 진정으로 믿고 동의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믿음에 헌신했던 만큼이나 이성의 원칙, 특히 논리학에 깊이 헌신했습니다. 그는 아리스토텔레스가 그랬던 것처럼 논리학 자체에는 아무런 내용이 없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논리의 법칙 안에는 어떠한 데이터나 정보도 담겨 있지 않습니다. 논리학의 기능은 우리의 사고와 지성에 대한 지적인 통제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생각이 비합리적인 범주에 갇히게 되면 경보음이 울리고 논리라는 경찰관이 붉은 정지 신호를 들고 서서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거기 멈추시오. 당신은 지금 오류와 거짓 속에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논리학을 모든 과학이 기능하기 위해 필요한 도구, 즉 오르가논이라고 정의했습니다. 그것은 지적인 담론을 위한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위대한 아우구스티누스는 이러한 논리의 모든 범주를 받아들이고 유지했습니다.
그가 변증학에서 이루고자 했던 목표는 우리의 믿음을 확실성의 수준까지 끌어올리는 것이었습니다. 잠시 여기서 멈춰 생각해 봅시다. 오늘날 대부분의 복음주의권 변증가들은 하나님의 존재와 같은 질문에 대해 철학적 확실성에 도달하는 것은 불가능하며 그것을 시도하는 것 자체가 실패할 운명인 어리석은 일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아우구스티누스는 그러한 회의론을 공유하지 않았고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종종 증거주의자로 분류되곤 합니다. 이 자리에서 천 번째로 말씀드리지만 저는 증거주의자가 아닙니다. 증거주의는 거의 전적으로 경험적인 접근에 기반한 변증학 학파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오감, 즉 보고, 맛보고, 만지고, 냄새 맡는 감각인식을 통해 기독교의 핵심 진리 주장, 즉 하나님의 존재와 성경의 권위에 대해 높은 수준의 확신에 도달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감각은 결코 완벽하지 않고 항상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들의 논증은 결코 100% 확실성의 수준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그들이 도달할 수 있는 것은 기껏해야 합리적인 의심의 여지가 없는 수준의 도덕적 확신일 뿐입니다. 재판에서 검사가 모든 의심의 그림자를 넘어선 증거를 제시할 필요는 없지만 합리적인 사람들이 증거에 의해 설득되어 올바른 평결에 이를 수 있을 정도의 증거를 제시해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저는 물론 증거를 믿습니다. 신구약 성경 모두 경험적 데이터에 호소하고 있다는 것도 확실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자신이 선포하는 것이 교묘하게 꾸며낸 신화가 아니라 우리가 우리 눈으로 본 것이요, 우리 귀로 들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사도들의 증언에 매우 중요한 경험적 데이터입니다. 하지만 아우구스티누스는 그리고 저 또한 그 이상으로 나아가고 싶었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존재라는 중심 문제에 있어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를 확실하게 단언할 수 있다면 변증학의 나머지 모든 질문들은 훨씬 더 간단해지기 때문입니다. 변증학의 두 가지 주요 질문은 하나님의 존재와 성경이 그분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만 해결되면 나머지는 모두 성경 해석의 문제가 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처한 환경 속에서 무신론과 회의론의 모든 포화는 바로 이 하나님 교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만약 창조주 없는 세계관을 만들어낼 수만 있다면 그들의 놀이터에 더 이상 교회나 기독교 신앙이 개입하는 것을 걱정할 필요가 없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우구스티누스가 다루고자 했던 문제입니다. 그는 감각인식과 같은 불확실한 수준에서 시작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유명한 굽은 노의 비유를 들었습니다. 호숫가에서 배를 타고 노를 물에 담그고 내려다보면 맑은 날에는 그 노가 물속으로 들어가면서 굽어 보이는 것처럼 착각하게 됩니다. 빛의 굴절이 우리 눈을 속이는 것이죠. 이 굽은 노는 우리가 보고 듣는 것에 기반하여 확실성에 도달하는 것의 한계를 보여줍니다. 따라서 아우구스티누스는 불확실한 출발점에서 확실성에 도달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절대적으로 확실한 것, 논리적으로 반박할 수 없을 만큼 확실하여 그것을 의심하는 것 자체가 불합리한 것에서 시작하고자 했습니다. 그리하여 그의 변증학의 출발점, 그리고 저는 모든 변증학의 출발점이 바로 아우구스티누스가 놓았던 바로 그 지점에 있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 출발점은 바로 자의식입니다. 모든 변증학의 출발점은 자의식입니다. 어떤 이들은 자의식에서 변증학을 시작하면 이미 인본주의에 굴복한 것이며 인간 중심적인 체계를 만드는 치명적인 오류라고 비판합니다. 하지만 아우구스티누스를 따라 제가 드리는 답변은 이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시작할 수 있는 유일한 곳이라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저에게 출발점이 하나님이나 하나님 의식이어야 한다고 말한다면 저는 이렇게 되물을 것입니다. 하나님 의식에서 시작해야 하는 주체가 누구입니까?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나는 나의 출발점으로서 하나님을 인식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내가 먼저 나 자신을 인식하지 않고서 어떻게 나의 출발점으로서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의식에서 시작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하나님뿐입니다. 모든 생각과 인식의 출발점은 바로 우리 자신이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 그 자체입니다. 이는 17세기 철학자 르네 데카르트가 그의 유명한 명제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로 철학체계를 세우기 약 1300년 전에 아우구스티누스가 이미 제시했던 놀라운 접근 방식입니다. 데카르트가 찾고 있었던 것은 논리적으로 의심할 수 없는 견고한 토대였습니다. 그는 나의 명제를 의심하는 것 자체가 그것을 증명한다고 말했습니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를 의심하려면 의심하기 위해 생각해야 하고 생각하기 위해서는 생각하는 주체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코기토에 대한 반론조차 코기토를 증명하는 셈입니다. 이것이 바로 흔들리지 않는 토대, 모든 지식의 출발점입니다. 저는 때때로 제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내가 확실하게 아는 것은 무엇인가? 신학책의 속 수많은 교리들, 예를 들어 하나님의 교리, 그리스도의 교리, 구원의 교리 등 모든 것을 제가 동일한 확신을 가지고 믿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것은 다른 것보다 더 확실합니다. 저는 항상 제 일원리로 돌아가 제 마음이 결코 타협하지 않을 확실하게 아는 10가지를 적어보곤 합니다. 제가 확실히 아는 것 중 하나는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님의 존재를 단순한 가능성이 아닌 확실성으로 알게 해주는 또 다른 확실한 사실은 바로 나 자신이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철학적 확실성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경험적 영역, 즉 감각의 세계에서는 그것을 얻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확실성은 오직 감각이 아닌 마음 속에서만 발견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마음과 뇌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지만 둘이 동일하지 않다는 것도 압니다. 뇌는 물질이지만 마음은 물질이 아닙니다. 이것은 기독교 신앙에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죽을 때 이 육신은 남겨지겠지만 저의 삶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육체적 죽음의 순간 제 마음은 더 이상 뇌와 연결되어 있지 않겠지만 제 인격적 존재의 연속성은 이 세상과 오는 세상 사이에 이어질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기독교인들의 신앙의 절대적인 중심입니다. 우리가 주로 거주하는 곳은 우리의 마음속입니다. 성경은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제 마음의 내밀한 방에서 제가 생각하는 것이 바로 저 자신입니다. 이제 이 자의식이라는 개념이 어떻게 변증학으로 이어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훗날 칼뱅이 그랬던 것처럼 자의식이라는 개념과 함께 우리 마음속에 결코 논박되거나 파괴될 수 없는 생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자의식을 통해 우리가 존재한다는 것을 확실히 알 뿐만 아니라 그 자아에 대한 인식과 함께 우리가 유한한 존재라는 사실이 우리 의식에 즉각적으로 제시된다는 것입니다.
유한함이라는 개념은 모든 인간의 자의식적 경험과 함께 굳게 결속되어 있습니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그리고 나는 내가 유한하다는 것을 안다. 저는 제가 1945년에 어느 날을 기억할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제 자신에게 1937년 4월에는 무엇을 하고 생각하고 있었냐고 묻는다면 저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확실하게 합니다. 1937년 4월에 제가 생각하고 있었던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유한하다는 것을 암으로써 나는 내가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지금까지 제가 확신하게 된 것은 두 가지입니다. 나는 존재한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이 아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거기서부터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아우구스티누스는 다음과 같은 단계를 따랐습니다. 만약 내가 존재한다면 나의 존재에 대한 설명은 오직 세 가지 가능성뿐입니다. 첫째, 나는 영원하다. 둘째, 나는 스스로 창조되었다. 셋째, 나는 궁극적으로 영원한 어떤 것 또는 누군가에 의해 창조되었다. 이 세 가지 선택지를 보십시오. 첫 번째, 나는 영원하다는 선택지는 이미 제가 유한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기각됩니다. 두 번째, 나는 스스로 창조되었다는 것은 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이것은 아마도 99%의 무신론자들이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기 위해 호소하는 주장일 것입니다. 하지만 무언가가 스스로를 창조하기 위해서는 그 일을 하기 위해 이미 그곳에 존재해야 합니다. 즉, 존재하기 이전에 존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동일한 관계에서 동시에 존재하면서 존재하지 않는 것이라는 명백한 모순이며 순전한 비합리성입니다. 어떤 노벨상 수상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자연발생설을 믿을 수 없다. 이제 우리는 점진적 자연발생을 믿어야 한다. 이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무언가를 빨리 얻을 수는 없지만 아주 오랫동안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면 결국 나타날 것이라는 말과 같습니다. 이것은 지적인 희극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자기 창조라는 선택지는 즉시 제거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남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나는 궁극적으로 영원하고 자존하는 존재에 의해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만약 한때 아무것도 없었던 시간이 있었다면 지금 여기에 있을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뿐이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러나 자의식이라는 출발점을 통해 우리는 무언가가 존재한다는 것을 절대적으로 수학적으로 증명했습니다. 바로 나입니다. 만약 무언가가 지금 존재한다면 그것은 자동으로 무언가가 항상 존재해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항상 존재해온 그것이 무엇인가 또는 누구인가를 발견하는 것뿐입니다. 그것은 의존적이거나 파생되지 않고 유한하지 않으며 독립적이고 자존하며 영원한 존재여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생각은 우리의 손가락이나 눈, 귀가 아닌 바로 우리의 마음 속에서 우리에게 강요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이야말로 우리가 형식적이고 철학적인 확실성을 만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4 더하기 3은 7이라는 간단한 수학적 진리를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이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철학적 확실성을 가지고 합니다. 이것은 보편적인 진리이며 선험적인 진리이며 분석적인 진리입니다. 정의상 참이며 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보다 더 높은 수준의 확실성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한 자존에 대해 갖는 진리는 바로 이런 종류의 진리입니다. 그 진리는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 자신으로부터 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계시를 우리 마음에 새겨 넣으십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우리는 계시에 대해 말하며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를 구분합니다. 특별 계시는 우리가 성경을 통해 얻는 구원의 길에 대한 계시입니다. 반면 일반 계시는 하나님께서 온 세상 모든 인간에게 주시는 계시입니다. 일반 계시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간접적 일반 계시이고 둘째는 직접적 일반 계시입니다. 간접적 일반 계시는 하나님께서 자연이라는 매체를 통해 자신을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한 장에서 말했듯이 하나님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산을 볼 때 하나님을 직접 보지는 못하지만 그 산을 만드신 분의 흔적을 봅니다. 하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합니다. 하지만 다른 종류의 일반 계시, 즉 직접적 계시가 있습니다. 우리는 매체를 통해 추론할 필요 없이 하나님께서 인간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 직접적이고 즉각적으로 자신을 알리십니다.
성경은 아우구스티누스가 자신의 내면을 성찰하며 자의식에 대해 생각할 때 끊임없이 그리고 필연적으로 의심할 수 없는 하나님의 개념으로 이끌렸다고 말하는 것을 확증합니다. 위대한 아우구스티누스의 제자였던 칼뱅 역시 같은 방식으로 논증하며 모든 인간이 우리 자신 외부의 간접 계시의 이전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과 영혼 속에 하나님의 직접적인 계시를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칼뱅은 이것을 결코 꺼지지 않는 신성 감각이라고 불렀습니다. 그것은 보편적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이 단지 생각하는 존재일 뿐만 아니라 종교적인 존재인 이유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지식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것이 단지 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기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타락한 본성은 우리 생각 속에 하나님을 두지 않으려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을 우리 생각에서 지워버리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지식을 억누르고 부인하고 희미하게 만들려고 노력할 수 있지만 우리 마음의 내면을 파고드는 그 하나님의 지식을 결코 소멸시킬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필연적 존재이십니다. 필연적 존재란 존재하지 않을 수 없는 존재를 의미합니다. 만약 지금 무언가가 존재한다면 무언가는 영원히 존재해왔으며 영원히 존재해온 그것은 필연적인 존재여야만 합니다. 그리고 필연적인 존재는 오직 하나님, 순수한 존재, 변하지 않고 의존적이거나 유한하지 않은 분뿐입니다. 그분은 존재의 힘을 그 자신 안에 가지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이것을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어떤 종류의 존재이신지를 묵상할 때 여러분의 기도 생활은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깊어질 것입니다. 그분의 존재는 존재론적으로 필연적일 뿐만 아니라 논리적으로도 필연적입니다. 4 더하기 3이 7인 것처럼 논리는 자존하며 영원한 존재를 요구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확실히 아는 것들의 목록에 이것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존재하심을 안다. 저는 단지 그것을 희망하거나 신뢰하거나 믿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그것을 압니다. 그것은 그렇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진리를 당신을 보거나 당신과 이야기함으로써가 아니라 제가 사는 곳, 바로 제 마음 속에서 발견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저희의 마음속에 당신의 지식을 새겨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때로 저희는 그것을 미워하고 경멸하며 그것으로부터 도망치려 합니다. 그러나 당신께서 저희가 하늘의 추적을 피하지 못하도록 당신의 필연적인 임재를 저희 마음에 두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날 이 시대의 교회와 세상 속에 당신의 순수한 존재의 필연성, 그 감미로움과 영광에 대한 각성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그것과 사랑에 빠지고 기꺼이 그분께 복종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